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김해에서 정해진 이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 것은 두 번째입니다. л и ч 몇년 전에 친구 목사가 여기서 멀지 않은 김해 외동에서 목회하고 있어서 교회 저녁 수요예배에서 어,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우주배 공동체와 함께 예배하면서 설교를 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가 너무 놀랍다는 것입니다.

이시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거부가 거부가 머리를 내어라. 내어 놓지 않으면 구어 먹으리. 이런 노래와 함께 김수로 왕의 탄생 이야기는 삼국유사에 나타납니다. 김의 uh, 구지봉이라는 uh, uh, 곳에서 아홉 족장이 하늘의 명을 받아서 구지가를 부르고 춤을 출때 하늘에서 보라색 줄에 묶인 상자가 내려왔습니다. Uh, so 에이 коробку п о л у ю л е в л И там было шесть 그 속에 여섯 개의 알이 있었습니다. 알. 아, 했습니다. 아, 예. 그중 가장 먼저 깨어난 알에서 김수로가 태어나서 가야의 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다섯 개 아래서도 다섯 명의 왕이 나와서 여섯 가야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탄생 이야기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 너무나 놀랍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김수로 왕의 이야기는 신화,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수로 왕이 태어난 이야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아마 그것을 강조하라고 목양 교회와 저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 봅니다. 아무튼 탄생이라는 이 연결고리 속에서 이곳 김해에서 본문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이 내용은 신앙인들에게는 매우 익숙한 내용일 것입니다. 해마다성좀절을 보낼 때마다 읽고 보고 듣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느끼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연히 그렇게 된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섭리와 뜻 가운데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명령이 없었다면 요셉과 마리아는 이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지 않았을 텐데, 이 명령으로 인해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если бы не было этого повеления, возможно Иисус не родился л м Но именно благодаря ему, Мария и о и пришли л м и там Мария р о а е 이게 바로 하나님의 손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요셉은 유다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유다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다른 지파 사람을 사용하셨다면 예수님의 탄생, 탄생 장소는 다른 곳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 출신의 요셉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수 있었습니다. No, of that, uh, a one, a 그리고 이것은 오래전 기원전 8세기의 기원전 8세기에 활동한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는 그런 것이기도 합니다 uh, 세 번째는 마리아가 출산할 때 출산할 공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상황 때문에 결국 마리아는 외양간에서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구유에 눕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호적하로 베들레헴에 갔을 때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마, 마리아가 굳이 외항간에서 출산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이야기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펼쳐진 것입니다. 성도는, 것들이 것들이 다시 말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구유에 누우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속에서 진행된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어, 앞서 제가 언급한 것 중에 하나라도 다른 조건으로 바뀌었으면 나타나지 않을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낮은 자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섭리 가운데 이끄셨습니다. для того, чтобы привести своего сына на землю, который, даже, который наравне даже вместе с низшими слоями, со, для того, чтобы обратить именно на это внимание, Господь во всем вел, проводил. 우리가 먹는 치즈 중에 스위스 치즈라는 게 있습니다. 그 치즈는 중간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는 치즈입니다. 근데 그, 그, 그런 스위스 치즈를 여러 장 쌓으면 구멍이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끔 흔치 않게 치즈의 구멍이 다 같이 뚫려 있는 채로 쌓일 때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섭리가 아주 세밀하게 세밀하게 이어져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서 지금 나의 모습도 생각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김해에서 이렇게 성탄 시즌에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이 울산이었거든요. 그래서 명절에 예, 큰 집으로 가려면 김해 대동을 지나갔습니다. 대동. 대동. 예. 예. 예, 그때도 몰랐습니다. 몇십 년 후에 성탄 시즌에 김해에서 이렇게 설교하게 될줄 몰랐습니다. 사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자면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정형석 선교사님을 알게 된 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성 선교 포럼에서 선교사님께서 잠깐 발표하셨는데 그것이 저에게 깊은 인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인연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의 수많은 어, 수백 명의 성교사들이 계십니다. 근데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성교사님 중에 한 분일 수도 있는데, 네, 그런데 이렇게 함께 예배의 자리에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성탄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큰 역사의 흐름 속에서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함께한 사람들을 만나게 된 이유도 생각해 보십시오. 성탄 시즌에 김해라는 도시에서 예수님의 탄생 본문을 통해서 설교를 듣는 이유를 생각해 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이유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나가서 베들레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과 내가 연결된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묵상하다 보면 어, 앞선 내용까지 다 연결됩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호적 명령하고도 연결됩니다. 유다 지파인 요셉이 선택된 것도 연결됩니다. 베들레헴에서의 출산을 위한 공간 부족 상황까지 다 나의 현재의 상황과 연결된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막연히 성탄절이니까 예수님 탄생 기뻐해야지 이렇게 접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섭리를 떠올리시고 떠올리시면서 제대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김해라는 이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쇠, 철이 많이 난다는 그런 뜻에서 김해라고 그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철이, 쇠가 바다같이 많이 생산된다는 뜻에서 김해라는 것이 바다같이 많이 생산된다는 뜻에서 김해라는 것이죠 물론 이 이름과 관련해서 다른 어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김해라는 뜻을 찾을 때마다 항상 언급되는 것은 철과 관련된 의미는 꼭 언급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김해가 예수님의 탄생 소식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은 사람들을 통해서 철이 많은 바다가 아니라 예수 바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원전 7세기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 바로 바 바로, 바로 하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이 땅에 가득하게 되리라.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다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이 땅에 가득할 것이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김해 땅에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원래부터 이 땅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이주해온 이주민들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성탄의 기쁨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Я вам желаю чтобы все вы познали uh, Божий правительство и благодать не только uh, люди, не только местные жители Карети, но и всех, кто сюда приехал. Я желаю, чтобы это стало uh, морем, который... 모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성탄 주일 예배에 성탄의 메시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고 성탄의 메시지를 듣게 된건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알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도브라더니스 섭리를 깨닫고 기뻐하는 사람들의 기쁨이 이곳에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이 죄가 많이 나는 그런 바다 뿐만 아니라 예수로 가득한 바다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только молитвы, которого сегодня железно, чтобы это было молим, которому присутствует Иисус. И еще